오늘의 실검 소식입니다. 성매매 알선, 상습 도박 혐의를 받은 그룹 빅뱅 출신의 가수 승리가 내년 이월에 출소합니다. 대법원은 이십육 일 상습 도박과 성매매 처벌법 위반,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그룹 빅뱅의 전 멤버 승리의 상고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승리는 상습 도박죄가 성립하는지 다시 판단해달라며 상고했으나 대법원은 승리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팔월까지 총 팔 회에 걸쳐 백십팔만 삼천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이억 이천백만 원에 이르는 상습 도박의 방법, 횟수, 규모 등 도박의 습격이 인정된다며 원심의 유죄 판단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승리로부터 약 십일억 오천만 원을 추징해야 한다는 검찰의 상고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승리는 이천십오 년 이월부터 이천십육 년 일월까지 일본, 홍콩, 대만인 일행 등을 상대로 수차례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와 가수 정준영 등이 있는 메신저 대화방에서 불법 촬영본을 유포한 혐의도 있습니다. 또한 무허가, 유흥주점 운영한 혐의, 유리홀딩스와 클럽 버닝썬의 자금 탈세 혐의 등 아홉 개 혐의가 있었습니다. 일 심 보통군사 법원에서 승리에게 적용된 아홉 개 혐의를 모두 유죄로 판단하고 징역 삼 년 실형과 추징금 십일억 육천오백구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승리는 항소하여 이 심 고등군사 법원은 일 심과 마찬가지로 유죄 판단을 내리면서도 승리 측의 양형부당 주장을 받아들여 형량을 징역 일 년 육 개월로 낮췄습니다. 대법원이 원심 판결을 확정하면서 국군교도소 미결 수용실에 수감돼 있던 승리는 민간인 신분으로 전환되어 여주교도소로 이감됩니다. 승리의 남은 형기는 약 구 개월이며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출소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검킹이었습니다. 키나.